자, 우리 진이가 만드는 또 우리 물회 한번 맛.
물회. 야, 케이크 칼질. 와우.
잘한다.
어, 칼질 봐.
<laughs>
잘하네.
야, 잘하네.
오, 잘하네, 진이.
최대한 얇게 뜨긴 했는데.
야, 진짜 잘한다.
많이 해봤네.
진이 손 맞죠?
진이 손이에요.
아.
셰프님이, 이연복 셰프님이 저렇게 주방 누구한테 안
네.
안
내줍니다.
아.
내줘요.
소라 내가 데쳐줄게.
요것도 이제 물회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소라가?
네네, 살짝 데쳐서. 이연복 셰프님, 아, 깔끔하게 이제 소라 분리 작업.
아. 아, 저거, 저거 초장 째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네.
아.
응.
슬라이스, 슬라이스 썰어야죠. 아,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좀 두껍나? 얇게 할까요?
응.
근데 저게 소라가 진짜 미끌거려서 썰기 힘든데 잘하네.
맞아요.
이거 많이 해본 거야, 해본 거야.
칼질. 예, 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해.
그 소라 하나 집어 먹어봐봐. 바로 바다에서 잡은 거. 어. 맛있지?
눈이 커지네. 어, 땡그래져, 눈이.
음. 아, 바로 잡은 건데 얼마나 신선하겠어. 해삼.
해삼 손질 가나요?
해삼 어떻게 하는 거지?
와, 어떻게?
어, 나 해삼은 한 번도 손을 대본 적이 없는데.
이게 어, 어떻게 해요? 아니, 아니,
배를 쫙 갈라서 여기가 이빨이거든. 이빨이 그 모래야. 그거만 잘라내면
야, 좋아하네, 요리를.
쓱쓱쓱. 해삼도 이빨이 있구나.
이게 자꾸 배우려고 그러잖아요.
쑥.
어, 아, 칼이 안 들어갔는데? 칼이 안 들어갔어요.
안 잘린 것 같은데.
그만큼 신선하다.
칼이 안 들어갔어요.
신선.
어, 탱글탱글하니까 좀 힘을 줘야 돼.
야, 얘 미끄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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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아, 어. 어, 야, 저 겉이 아주 신선하게 탱글탱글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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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는, 이건 선배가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연복이 형이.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쓸어. 이렇게 이렇게 쓸어.
아,
그래.
이렇게? 아, 맞네.
그렇지.
어, 나왔어. 이제 나왔어요.
오!
잘라졌어요.
이렇게? 아, 맞네.
어.
그리고 앞에 머리 쪽을 따버려.
그렇죠. 여기 아까 얘기했던.
아, 이빨, 이빨.
어, 됐어.
처음 하는 거 저런 건 잘하네.
네.
그죠?
기본적으로 식재료, 식재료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요.
그래, 맞아.
음.
그리고 되게 꼼꼼하고 칼질 잘해요.